이번에 bitrate랑 뭐 이것저것 올려보긴 했는데
음.
조금 더 깔끔한 화면을 위하여. 어차피 CPU에 크게 부담이 안 갈 것 같은 느낌인지라.
아니, 씨,
공백님 사망.
렉 걸려가지고.
동맹 왜 죽었어?
아니, 갑자기 뭐냐, 누르는데 메이플이
Bind 쓸게요.
네.
키보드 인식을 안 해가지고.
때마침 좋은 자리 걸렸네. 덩콜한테.
어유 썸부 파리트. 개꿀.
넘어갈게요. 너무 너무 많이 깠다. 넘어가실 분, 넘어갈 수 있는 분 넘어가세요.
보라방 보라방 bind 바로 걸게요.
저는 지금 게이지를 못
예이.
아.
채워서
아니, 뭐,
아이고. 뭐야 동백이한테 뭐 악감정 쌓였나 쟤?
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. 넘어왔다. 제가 아직 게이지 쌓는 건 좀 미숙하네요. 그래도 균형 많이 맞췄다. 좋아 좋아.
그러게요. 이번 판 성공적인데?
이제 깔끔하게.
파란방 아니야?
파란방.
파란 방.
어, 어, 제일 감사합니다.
우와. 펠 아니었으면 다 죽었다.
이거 깨질 때 넘어가도 살 수 있나?
<clears throat> 모르겠어요.
깨지는 순간 죽으려나?
네. 근데 화들짝 놀래서 튀어옴.
예, 저도.
고양이야, 무슨.
냥.
화들짝.
오이 뒤에 놔둔 막 고양이처럼 막 화들짝 왔어요.
예?
<laughs>
어? 고양이 오이 보면 화들짝 해요?
보라색 보자마자 반세작으로 스페이스만으로.
예.
왜 그러지?
그 막 고양이 튀어나가는 거 있어요.
뭐 피커 찌리릿 이건가요?
예, 뭐 피클 보면 찌리리 하는 그런 거 있어요, 진짜.
음,
끝. 이제 천천히 피하면서 게이지 채웁시다.
아.
음,
반불이 세대 다 쳐맞았어.
물인데.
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어 오늘?
아, 이동됐는데 코로나까지 걸려서 그걸 눈을 못 피했네.
아. 코로나까지 걸렸.
<laughs>
죄송합니다.
만약에 확진자 앞에서 그런 소리 하지 마.
<laughs>
<laughs>
실을 드렸어야 했는데, 어쩌어.
근데 확진돼서 뭐 문제된 거 있어?
응?
아프잖아요.
일단은 거기다 작년까지 추가됐으니까 얼마나 아프셨겠어요.
게다가 오미크론 증상 중에 하나가 장염이래요.
아,
어,
그냥 엿을 제대로 먹었어. <laughs>
그래도 지금은 좀 나은 거야?
끔찍하다, 진짜.
지금은 아까는 김밥 먹고 배 부여잡고 있긴 했는데 그거는 내가 좀 소화 안 될 만한 음식을 주워 먹은 게 잘못이라서.
예.
음,
코로나가 폐 쪽에 문제가
저녁은 뭐 어떻게 드셨어요?
저녁 안 먹었어요. 토할 또 설사할 것 같아서.
아이고.
코로나가 폐 쪽에 좀 문제가 난다고 하길래.
폐?
음,
근데 20 대들은 폐 괜찮을걸? 근데 기침을 진짜 많이 하긴 해.
폐보다는 저는 파란방 파란방.
지금 많이
파란 방이요?
예.
예.
미각이 걱정입니다. 후각하고.
아 근데 미각 오미크론은 딱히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.
아,
<clears throat>
아 예. 제 동생들도 그렇더라고요.
다행이에요.
정말 몸살 감기.
아휴,
이거 왜 이래? 이거 왜 이래?
와 뭐야. 아.
저도 막
왜 이래, 이거?
아 죄송합니다. 이렇게
파란 방 많이 떨어져요.
주변 지인들 많이 걸리고 막
조심.
네 죄송합니다.
그래가지고 다른 분도 걸리고 괜찮아요. 걱정 많이 했거든요.
맞아.
이번에 한 번에 가볼까요?
냉.
어? 아, 아까 생각해보니까 극딜은 켰는데 극딜 버프를 안 켰네.
아 어.
<laughs>
그럴 수 있.
엠버링크랑 매용투를 안 썼어요.
오. 이거 파란 방 bind 좀 제가 할까요?
예.
얘 어디 갔어? bind 걸었어요.
아, 네.
메이플이 과연 이 4분 극딜 직업들을 좀 바꿔줄까요?
3분으로 내리던가 2분으로 내리던가 해야 되는데 넘어갈게요. 이거 여긴 제가 할까요?
예.
제가 할게요.
저 다 쏟아붓고 왔어요.
예, 제가 했어요. 저는
어?
동백님이 썼나요?
제가 할게요.
아니요. 사슬 감겨 있는데?
라고 했는데 안 들렸나 봐요.
아니 괜찮아요. 뭐 어차피 제 거 160 몇 초밖에 안 돼가지고.
에르다노바?
예.
킹짱 에르다노.
저 에르다 노바 레벨이 15레벨인가 그래가지고.
15 레벨이면은 160 초예요?
잠시만요. 이거 좀 안전해질 때 한번 볼게요.
되게 짧네.
예, 이거 마스터하면
그러면
이번에 많이 짧아진 것 같
120초예요.
마스터하면 2 분이에요?
아.
예.
<laughs>
160초, 160초죠.
마스터하면 160 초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제가 160초라고요.
그럼 마스터하면 2 분이란 소리네요.
예, 120초예요.
대박 대박이네.
와, 아크 바인드 상위 호환.
진짜.
파란방?
카데나 바인드, 네, 파란방 가자, 파란방.
예.
카데나 bind급인데?
응.
그러니까요. 이번에 좋게 나와가지고 그걸로 평준화한 게 다행인 것 같긴 해요.
야
안 떨어지나?
카데나 bind보다 좋은 것 같은데.
카데나 bind 118초. 쿨타임이.
메르 아마 유니 그거 링크랑 하면은 훨씬 짧을걸요.
덩쿨 바인드 180.
동백님 막 필사의 무비.
<laughs>
아, 이거 넘어가면은 자꾸 그거 맞을까봐.
일단은 짧은 극딜로 갈게요.
이번에 신궁 키우면서 약간 2분 극딜 직업의 매력을 느끼고 있어요.
예. 저도 썬콜 키우면서 2분 극딜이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.
신궁이 2분
<laughs>
저 보라방 칠게요.
맞다. 썬콜 2분 극딜이었지.
예.
잊고 있어.
1분마다 짧은 거 키고 2분에 큰 거 들어가고 하니까 되게 괜찮던데. 아, 뱀에는 왜 200초야?
Bind 있으신 분?
저 있어요.
바인드 저 있는데 쓸까요?
네.
아 도매님이 쓰셨다.
네, 제가 썼어요.
왜 뱀에는 180초, 아, 180초가 아니고 200초일까? 항상 그게 짜증나요.
<laughs>
이게 다른 그거는 괜찮거든요. 저는 다른 뱀의분들이 이제 못 참는 것 중에 몇 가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이 극딜 주기만큼 이해할 수가 없어요.
음.
이해해서도 안 될 것 같고.
타협봐선 안 된다.
이게 왜냐면은 다 이제 막 분 단위로 맞춰놨는데 얘는 그 초 단위로 맞춰놨잖아요.
파란방.
파란방이요, 파란방.
파란방
패턴 진짜 좀만 더 맞추면 되겠다, 이거.
나 왜 죽음?
넘어가는 것도.
그러게.
나 왜 죽어?
조금 더 키고 하면 잡겠는데.
아예 이전에서 한 명 정도는 극딜을 아끼고 오면 되긴 할 것 같네요.
예, 그러면 될 것 같긴 해요.
근데 그럼 우리 2패 가가지고 지옥을 맛보게 될걸?
그건 아니지. 한 명만 아끼고 그 여기를 쓰면은 나머지 사람들 네 명은 다 남아있는 거잖아.
근데 우리가 6명이서 다 꼬라박고서 평타를 몇 번 쳐야 2패에서 패턴을 넘어가니까
그런가?
아직은 딜이 좀 부족하지 않나.
예, 아직은 부족한 건 일단 팩트긴 해요.
아니면은
하긴.
거미 다리랑 윌 패턴이랑 날아다니는 반딧불까지 전부 다 피하는 무빙을 갖추고 오면 가능할 것 같은데.
<laughs> 맞네.
어, 시아님이 스펙업 한다는 뜻이군요.
그게 아직 안 되니까.
<gasps> Spec up 하면은
<clears throat>
좋은 방법이다.
동백님이 돈 줘요?
오.
저도 스펙업 할 돈이 없는데.
저도 없어요.
야, 나
저는 상위 보스 구경 가보고 싶긴 해요. 욕심이 생겼어요.
음.
저번에 더스크 이제 진짜 막 재밌게 잡는 거 느끼고,
<laughs>
아, 내가 진짜 새로운 이런 보스 이 공략하는 이 느낌을 맛보고 싶었구나, 이런 걸 느꼈거든요.
그치. 이것이 RPG지.
예. 그때 아마 저 진짜 되게 막 웃으면서 했던 것 같은데.
그랬던 것 같아요.
예. 혼자 막
맞아.
바닐라,
어린애처럼 신나가지고.
머리에
바닐라는 근데 지옥일 텐데.
지닐라는 아마 그렇지 않을까. 제가 주기를 못해서.
이게
진일라 때는 주기 계산할 줄 아는 사람하고 붙어가야죠. 일단 듀켈까지는 해보고 싶긴 해요. 듀켈이 좀 많이 그지 같다고는 하는데.
듀켈이 몇 레벨이죠?
255요.
255요.
아, 진일라랑 같이인가?
안 돼요.
검마도 255인가?
아, 이거 위로 올라도 맞네.
엄마 270부터 받을걸요?
자기가 파란방 파란방.
한 방.
자기가 비숍이 아니라면 270부터 받지 않을까 싶어요.
네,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조 맡길 때 270까지가 그거더라고요.
어, 실수하는데 쳤다.
해보자 무서워 나.
응?
나 무서워.
뭐가?
무서워.
너가 죽어버릴까 봐. 다시는 너를 볼 수 없을까 봐 무서워.
집중하래요, 선배님.
해도 지금 받을 수 있나요?
물론이죠.
동백님
뭐야, 나,
뭐야, 뭐야.
되게 빨리 되네. 아, 일단은 2패까지 아껴가야 되는데.
아, 근데 제가 이번에는 나로 부주를 시작했는데, 뭐야?
내가 반대방 와서 쳤어.
잘하셨어요.
아, 아니구나. 아, 나 방금 나 뭐, 죽어가지고 패턴 못 넘어갔나 한 줄 알았어.
죽었다고.
바로 갈게요.
네.
바인드 걸었어요.
예. 저도 오라 드릴게요, 바로.
아파.
해도는 아직 있고.
아빠,
아빠, 너무 아파. 아빠, 이러지 마.
아버지 날 지켜봐줘.
거미줄 나왔어요. 조심.
이거 지금 죽을 사람 죽어 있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? 나 죽어 있을래.
저 아직 해도 안 까였어요.
오케이.
어?
다들 조심.
맛! 맛!
맞아야 돼요.
어 예. 어?
피해버렸다.
아, 깜짝이야. 누구 죽은 줄.
안 죽지롱.
피. 와, 저 그거 해도 안 쓰고 게이지 모아가지고 회복해서 버텼네요.
와, 고수.
와.
맞아야 돼요, 맞아야 돼요.
잘했어요.
메링 리즈 시절 다 오셨네요. 너무 잘하시네.
재밌다.
전성기네, 전성기.
일단은
아직 극딜 버프 남았다.
오, <laughs> 멋있어.
저는 극딜이 다 갔습니다. 괜찮아요. 하지만 생각해보니까 안 쓴 극딜기가 하나 더 있었거든요. 감사합니다.
어, 잠깐만. 노블 안 썼다.
말? 루시드랑 쓸 때 쓰자.
그럴까?
아, <laughs> 어차피 밀 뭐 굳이?
예, 지금은 늦었으니까 아껴놔요.
라는 느낌인데, 솔직히.
어쩌다가 밀 그런 취급됐어 또.
일 지금 바인드 걸어요.
<laughs>
윌이 패턴이 어려운 거지. 그러니까 생존이 안 되는 거지, 딜이 안 되는 게 아니잖아.
그건
그렇죠.
맞아요.
허저, 깔게.
아. 에이, 수현이 형 불독으로 전직하고 오는 거 아니야?
그렇긴 한데 일단 지금 딜이 좀 부족하니까는 천천히 갑시다.
<laughs> 일이 부족해서 전직해불었다.
시아님도 불독으로 던지, 일,
아아. 딜 좀 <unintelligible>
아, 그러네. 동백님이 spec up 하라고 했는데 비숍으로는 좀 힘들어서
어, 잠깐만. 왜 내가 그쪽이야?
동백님이 흑 강제로 <laughs> 자전시켰어요.
아 잠깐만 NTR이었다.
내가, 그럼 내가 금발티님, 오히려,
<laughs>
금발 태닝 동백.
금발 태닝 카데나.
오히려, 오히려 보이고,
금발 태닝 카데나.
와 체인 들고 다니는.
3초 뒤 패턴.
오히려 보이.
3 초 오케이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지금 체력이 안 까져서.
아니, 아니, 피 다
아.
어?
끌고,
안 깎였네?
예.
쏘리. 죄송합니다. 시간만 생각했네요.
그럼 이거 피 깎자마자 바로 패턴인가요?
예.
네.
음.
그쵸.
쿨타임이 돌았습니다.
우선은 저 거미줄 생기니까 가운데로 좀 끌고 와야 될 것
예, 좀 끌고 와야 되는데 왜 안 밀리냐? 왔다.
같아요. 안녕하세요.
다시 갔다.
아니,
<laughs> 너무 빠른데?
아 너무 너무 3 초로만 깔라고 했나?
저희
좀 딜을 박아야
다음에 짧은 걸로 한번 써볼까요? 다음에 제 중앙에 오면은.
지금 좀 써야겠는데요?
짧은 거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
어 바인드 걸고 때리죠.
아, bind 걸고 하나 줘, 그냥.
예.
바인드 누가 걸래요?
내가 걸게.
에르다 노바?
안 돼, 나 죽기 싫어.
바인드 어디 갔어?
걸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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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었어.
예.
좋았어.
죽기 싫어.
살고 싶다고 말해.
일단은 게이지.
이키타이.
아 죽었다.
에,
거미줄 조심.
딜 박다가 죽어버렸.
저런.
좀 빨리 치는 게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.
뭐야, 나 어디가?
아니다.
아 너무 너무 살살 때렸나? 스킬 좀 다 쏟아.
예, 좀 살살 때린 감은 있긴 한데 그래도 많이 깎였으니까 됐죠 뭐.
근데 지금 와서 극딜 키자니 3 페에서 극딜이 없어서.
예. 지금 진짜 완전 늦었고.
그러니까요. 에이 좀 세게 때리고.
아이, 잘 깎이네.
형, 나 살려줘.
살려줘요? 못 살리는데?
응애.
살려줘. 어, 살았다.
응? 게이지가 안 찼었구나.
좋아요.
요정머리,
곧 시작해요.
오, 나 HP가 1이야.
곧 시작해요.
HP가 1이야.
피해야 돼요.
이거 못해.
P,
요정머리,
피하면 되지 뭐.
어. 어.
요정머리
맛.
도망가, 도망가.
맞아야 돼요.
곰돌이, 넌 이제
넘어오셔도 돼요. 넘어오셔도 돼요.
하나.
맛.
아, 죽었어.
맞아야 돼요, 맞아야 돼요.
누구 죽었어?
나
아이고.
어디 갔어?
아이고.
해독가였어.
아아.
아.
괜찮아요.
한국에 돌아.
괜찮아요.
요정머리 곰돌이, 넌 이제 끝장이다.
맛.
아니야.
에테리얼 봄 쓸걸. 그럼 살 수 있는데, 바본가?
맞네. 저도 그 생각을 못했네요.
오.
호이.
거의 이걸 지금 쓴다고?
메렁이다. 메렁이다.
됐다. 너 여유 없는 모습 볼 때가 제일 귀여워.
저희 바로 극딜 가나요?
네, 바로 극딜이요. 좀 기다렸다 하는 게 좋으세요?
흰눈 보고 하는 게 좋아요.
아, 그럼 흰눈 보고 할까요?
응.
냉.
흰눈 보고 다람이가 버프를 쫙 쓰는 걸로.
처음 독. 저 쉘터 없어요 지금?
어, 여기다. 저 왼쪽에 있을.
예.
다음 거 흰눈 같은데?
맛.
맞아요. 으악.
Bind 걸었어요.
위험했다.
예. 이번엔
아, 다 썼다.
불태웠다.
눈이 안 보인다. 다음 흰 눈이란 것만 알면 되지.
어 제가 독인가요 지금?
미아님,
아 저 지금 못 움직여요. 죄송해요.
괜찮아요.
저희가 피하죠 뭐.
아, 지금 너 꿈속 들어가 있니?
어.
아, 야, 근데 독은 데미지 들어오는 거야, 근데?
기억에 잠식돼 있었어. <laughs>
들어오더라고요.
야, 저게 뭐야?
전문용어로.
저거는 없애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고야.
아이고,
왜 자꾸 밀어내는 거야?
흰 눈이 참 약하단 말이지 우리가.
응? 난가? 나네?
흰눈은 다
어라? 이게 왜 맞아?
죽으셨고 동백님.
흰눈은 다 괜찮은데 진짜 밀치기 당한 다음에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 밀치기 당한 다음에 맞으니까 이거 뭐 답이 없네요.
음.
예, 저는 근접전이라서 뭐 쉽지도 않고.
맞아요.
흰 눈.
아,
내가 타이밍을 잘못 알고 있나? 뭐지?
응?
뭐가요?
왜 오늘따라 많이 죽어?
연속 두 번 죽었어. 왜지?
어, 나 독이다.
동백님
그런 날도 있는 거지.
왼쪽 갈게요. 흰눈.
배그예요?
아예.
아, 이거 좀 미리 피해도 되는구나.
<laughs>
음.
생각보다 여유롭네.
다음 흰 눈. 아이고 밀렸네. 아이고.
이건 못 산다. 자꾸 민 다음,
저 다음 극딜까지 1분 남았어요. 11분 30초에 갈게요.
네.
자꾸 민 다음에 흰눈 또.
그러니까 민나오면 흰눈 쓰면은 이거 참. 양님?
미는 걸 피하시면 됩니다.
아,
어우,
그래서 지금
괜찮아 괜찮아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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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아님 저리 가요.
어?
이게 맛인가?
아, 나 호런하네.
아유, 누가 여기 잔상 남겨놨었구나.
다음 흰눈이에요.
예.
저 관리 이야기.
눈은 싫어.
<laughs>
너무
<laughs> 얼마나 싫었으면?
흰눈 싫어.
저희 10초 뒤에요, 극딜.
예.
네.
10초 뒤에 극딜이라고? 근데
10초 뒤면 흰눈 끝나고 하면 딱 되겠다.
나 부패 아직 10초 남았는데?
저 매직쉘
음. 메릭님이 1분 <unintelligible>
한 번만 주실래요?
네?
그러면은 몇 초에 또 동백?
매직쉘.
드렸어요.
예.
이제 왔어.
동백 어떻게 해?
지금 이거 견디고 바로 가려고요.
일하시죠.
Bind go.
바인드 걸었어요.
예.
아, 프레이가 왜 제일 늦게 켜졌지?
<laughs>
미안합니다. 누른 줄 알았는데 다른 거 눌러가지고 씹힌 듯.
그럴 수.
일단 쉘터는 있으니까는
흰눈 조심하세요, 흰눈.
예.
흰눈이 나올 시간이 있을까요?
흰눈 조심해야 돼요.
예.
죽어라.
없어 보이는데.
됐다.
죽어라.
이번 주 나구나.
어, 이번 주 너.
수고하셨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이거라,
오, 야, 8별 나왔다.
오, 오늘 경쿠 많이 나오네.
야.
반빨별이다.
이거라.